사진은 화웨이 창업자이자 전 인민군 장교 런정페이입니다. 화웨이는 민영기업으로 위장하고 있지만 실제는 중국 공산당의 국가자본주의가 합쳐진 막대한 국가 보조금을 바탕으로 경쟁자들을 죽이고 네트워크 패권을 차지하려는 중공의 전략적인 움직임입니다. 화웨이는 중화요웨이에서 화자와 웨이자를 따서 화웨이입니다. 중화요웨이의 한국 한자 발음은 중화유위입니다. 유위의 의미는 불교사상의 유위, 무위의 의미도 아니고요. 노자사상의 무위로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우웨이얼 우소부웨이, 한국 한자 발음으로 무위이 무소불위와 연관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공산당의 회사 이름에 이런 철학적인 이름을 썼을 리는 어림도 없지요. 중화유위의 유위의 의미는 뭔가 만들어지는 큰 좋은 것이 있을 것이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화유위 해석하면 중화에 뭔가 큰 좋은 것이 있을 것이다 정도로 해석 가능합니다. 화웨이는 휴대폰에서 애플을 누르고 삼성에 이어서 출하량으로 세계 이 등이 됐지요. 하지만 통신장비 시장에서는 세계 일 등입니다. 그리고 통신장비 시장에서 세계 사 등인 중국 기업이 하나 더 있죠. 중싱입니다. 중싱은 북한, 이란에 대한 제재를 어겨서 미국으로부터 십일억 구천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벌금을 받고 가담한 내부 임원도 징계하기로 했는데 오히려 장려금을 주고 기만해서 미국 상무부로부터 다시 칠 년간 거래 정지를 받았죠. 이 기업 이름인 중싱은 중화보싱에서 따서 중싱입니다. 중화보싱의 한국 한자 발음은 중화복흥입니다. 중화복흥의 의미는 중화는 다시 흥하리라. 화웨이는 중화요위, 중싱은 중화복흥, 글로벌 일 위 사 위인 두 통신장비 회사의 이름에서부터 꾸리한 중공의 냄새가 확 나지요. 제가 화웨이 시진핑의 거대한 오지 네트워크 패권 음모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린 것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찾아서 보십시오. 런정페이 씨의 인터뷰 기사를 발췌했습니다. 제가 강독해 보겠습니다. 세계 일 위 통신장비 업체인 중국 화웨이 창업자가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철저히 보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회사의 창업자인 런정페이 회장은 이날 선전에 있는 화웨이 본사에서 외국 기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중국 당국이 외국 고객에 대한 비밀 정보를 요청하면 어떻게 하겠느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런정페이 회장은 그런 요청에는 분명히 no라고 말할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런정페이 씨의 화웨이는 공산당과 일심동체입니다. 그럴 리 없지만 만에 하나 아니라고 가정하더라도 런정페이 씨는 중공이 요구하는 간첩 행위에 참여하거나 아니면 감옥에 가야 됩니다. 왜냐고요? 바로 중화인민공화국 국가정보법 제칠 조와 제십 조 그리고 중화인민공화국 반간첩법 실시세칙 제이십이 조 때문입니다. 먼저 중화인민공화국 국가정보법입니다. 제칠 조 모든 조직과 국민은 법에 의거 국가정보공작에 협조하고 호응해야 하고 알게 된 국가정보공작 비밀을 엄수해야 한다. 제십 조 국가정보공작기구는 필요시 법에 근거해 필요한 방법, 수단, 루트를 이용해 국내, 해외에서 정보공작을 전개한다. 다음은 중화인민공화국 반간첩법 실시세칙입니다. 제이십이 조 국가안전기구가 법에 의거 반간첩 공작 임무를 집행 시 국민과 조직은 법에 의거해 편의를 제공하거나 기타 협조를 할 의무가 있으며 제공을 거부하거나 협조를 거부할 시 국가안전기관의 법에 의거 집행하는 반간첩 공작 임무를 고의적으로 방해하는 것으로 간주하여 반간첩법 제삼십 조의 규정에 따라 처벌한다. 세 가지 조항을 모두 모아보았습니다. 중요한 키워드들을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어떻게 정리가 됩니까? 요약하면 중국의 모든 개인 혹은 조직은 중국 국내 혹은 해외 상관없이 중국 공산당의 요구에 협조, 순응해야 하고 거부하면 국가정보법, 반간첩법에 따라 처벌받는다. 화웨이라도 중국 국적 가진 조선족 아줌마가 식당에서 일만 하더라도, 중국 유학생이 한국 와서 공부만 하더라도, 중국 여자가 남편 따라 한국 와서 살림만 살더라도 중공이 요구하면 간첩질 해야 한다. 간첩질 안 하면 감옥 가야 된다. 법조문으로 빼도 박도 못하게 적혀 있습니다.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좋으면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해 주시고 싫으면 싫어요 누르시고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